안녕하십니까. 사과가 생각날 때 가을농원입니다. 어, 저 멀리서 요란한 엔진톱 소리가 나는데요. 아, 드디어 이제 홍로 사과밭 한밭대기를 정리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어, 삼십이 년 된 나무도 있고 뭐 이십 년 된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어, 삼십이 년 된 사과나무는, 어, 저희가 왔을 때 심겨져 있었던, 어, 나무고, 또 이제 한 뭐 이십 년 가까이 된 거는 이제 나무꾼이 직접 접을 붙여서 어, 묘목을 만들어서 심은 또 홍로나무도 있어요. 어, 저희가 처음에 와서 이제 뭐 사과 품종이 뭔지도 모르고 농사를 시작했었는데, 어, 이게 홍로가 그때 굉장히 정말, 어, 감동이었어요. 굉장히 빨갛고 사과도 크고, 음, 그때 처음으로 사과 홍로 수확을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서울 청가로 <laughs> 이걸 어떻게 팔아야 되는지 몰랐더니 사람들이 공판장을 가져, 가, 공판장으로 가져가야 된다 해서 서울 청가로 그때 한 삼십 짝도 안 되는 홍로 사과를 싣고 갔었습니다. 어, 지금 기억에, 어, 십 킬로그램 스물일곱 박스 정도 됐었습니다. 그때 그걸 싣고 갔더니 거기 경비하는 <laughs> 아저씨가 아니 사과 요거 쬐끔을 싣고 왔냐고 그래서 저, 어, 웃었던 기억도 나네요. 어, 그렇게, 어, 저, 선녀와 나무꾼에게 참 추억도 많고 희노애락을 같이 한 이 사과밭입니다. 수확도 굉장히 많이 했고 수입도 많이 안겨다 줬고, 어, 나무꾼이 굉장히 이제 직접, 어, 또 접을 붙여서 묘목을 만들어서 사과나무를 심었던 밭이고 해서 굉장히 애착도 많고 미련도 많았었어요. 진작에 몇 년 전부터 베자 베자 했는데 일 년만 더 일 년만 더 하다가 올해까지 왔는데요. 올해 나무꾼이 여기서 <laughs> 일을 하다가 사다리에서 떨어져서 갈비뼈가 <laughs> 부러지는 사고, 사고가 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강력하게 주장을 했습니다. 이제 더 이상은 나는 못한다, 이 밭에서. <laughs> 그래서 베기로 했는데, 어, 지금 오늘 나무꾼이 나무를 베고 있어요. 어, 정말 저 심정이 어떨까, 되게 마음이 아프겠죠. 지금 이런 나무들은, 음, 나무꾼이 접을 붙여서 심었던 나무들입니다. 저 아래에 삼십 년 된 나무하고 좀 크기가 차이가 나죠.
와, 마지막 홍로 사과가 달려있네요. 아이고, 참 이 나무들도 고생도 많았고 참 고맙고 감사하고. 지금 이 사과나무를 이제 그만하려고 결정을 했는데 왜 사과나무를 비워요? 그렇게 좋아하고 사랑하는 사과나무를?
음, 이제 때가, 때가 온 것 같아요, 때가.
때가, 때가 됐구나.
음, 이제 이게 자꾸 이게 경사져, 경사가 너무 세고 계단식이라서 그 이제 일하는 사람도 일을 같이 하다 보면 사다리 사고가 자꾸 일어나 가지고, 음, 저 같은 경우도 금년에 여기 일하다 사다리 넘어져 가지고 갈비뼈가 몇 대가 나가고 그랬는데, 그런 일들이 자꾸 발생이 되니까 이게 너무 부담이 돼서 이제는 여기를 이렇게 다시 그 갱신해야 되지 않을까.
음. 갱신?
예.
또 할 거예요?
이제 그거는 이제 또 차후에 먼 훗날 이제 얘기인데 아직은 그 미확정이고, 일단은 여기는 이제 우선은 그냥 없이기로 했어요. 근데 이제 아쉬움은 많이 남죠.
어,
이게 지금 사과 나무가 아직도 그냥 멀쩡하고 그런데 힘들다고 이거 비고 이런 거는 참 자연의 이치에 맞지는 않는데 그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했어요.
올해도 수확이 많았죠. 어, 참,
예. 그래서, 그래서 전장 뭐 정리하는 쪽으로 이렇게 결정을 했기 때문에 마음은 별로 좋지는 않지만 어쨌든 정리하기로 했기 때문에, 예, 없어질 것 같아요.
참 잘했습니다. 탁월한 결정을 했어요. 이제 나이가 이제 칠십을 바라보는데,
이런 나무는 지금 이제 나이가 삼십이 년 막 이렇게 된 나무에 처음, 처음에 우리가 왔을 때 이미 심겨져 있었고 있었던 나무인데 지금까지 계속 끌고는 왔는데, 이제 나무는 뭐 사과라든 이런 문제는 없는데 이제 일하는 작업에서 문제가 자꾸 발생되니까,
음, 이런 나무. 음. 아니, 지금 이런데 꽃눈을 보면 진짜 너무 배기가 아까운 것 같아요.
예,
사과 꽃눈이 너무 좋다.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했어요.
어, 이렇게 해서 오늘 이제 저희 홍로 사과나무, 아, 이제 또 한 밭대기가 지금 이제 없어집니다. 이거 나무를 베기로 결정을 했는데 사실 마음 시원섭섭하다 해야 되나? 되게 아쉽고 그래도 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게 지금 경사만 아니라도 그냥 하겠는데 이게 너무 경사지예요. 이게 지금 나무들이 다 이렇게 보면 한쪽으로 다 비트름이 누워있죠. 이게 경사가 심해요, 굉장히. 그리고 이렇게 계단식이라서 모든 게 다 작업하는 조건이 힘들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그래도 오십 대까지는 참, 음, 아무 두려움 없이 했는데 올해 나무꾼이 사가, 사다리 타다가 사다리에서 떨어진 후에는 아, 그냥 없애자 둘이 합의를 해서 결정을 했습니다. 저희 선녀와 나무꾼 삼십 대에 와서 청춘을 여기 다 바친 사과밭인데 안타깝습니다. 안타깝고 아쉽고, 음, 미안하기도 하고, 그래도 뭐 사람이 중요하니까 오늘 사과나무 베는 영상을, 어, 사과나무 베기 전에 자, 홍로 사과나무밭 마지막 영상 공유해 봅니다. 아무튼 그동안 나무들아 고맙고 고생 많았다. 가을농원에 있는 나무 중에서 가장, 어, 역사가 오래되고 나이를 많이 먹은 나무입니다. 지금 이런 거 홍로 사과나무인데요. 지금 이런 나무는 굉장히 크죠. 이게 삼십이 년 된 사과나무입니다. 저희가, 어, 귀농했을 때, 어, 사 년째 된 나무를 이렇게 키워가지고 지금 삼십이 년째, 어, 이렇게 홍로 사과나무를 키우고 있는데요. 어, 그동안 사과도 너무 좋고 정말, 어, 가을농원이 오늘 있기까지의 정말 튼튼한 정말 디딤돌이었던 것 같습니다. 나무꾼 서른일곱, 선녀 서른넷, 꽃다운 나이에 와서 청춘을 다 바쳤던 사과나무, 이렇게 이제 베어지는 걸 보니까 마음이 찡하고 아유 눈물이 날라네. <laughs> 아유, 나무꾼의 마음은 더 아프겠죠. 아유, 그래도 뭐 그동안 잘해왔고 잘했고 앞으로 남은 나무, 사과나무 잘하면 되니까. 이십팔 년 동안 동고동락을 같이 한 가을농원 홍로 사과나무, 서른두 살 먹은 홍로 사과나무 영원히 추억 속으로 사라지는, 어, 폐원하는 풍경을 공유해 봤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